네, 반갑습니다. 초등 사이다입니다. 오늘은 동굴 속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 해 보겠습니다. 동굴 속 아이들, 어떤 아이들일까? 어, 관련해서 이런 게 있어요. 새학기 증후군이라는 게 있습니다. 방학이 끝나고 새학기 시작 직전에 심리적인 불안 증상을 보이는 아이들을 말하는데요. 뭐 학교 가기를 두려워하거나 이제 거부하는 증상이 심한 아이들이죠. 보통은 여름방학보다는 긴 겨울방학이 끝나고 새학년 올라가기 직전에 관련해서 심리상담실을 찾는 아이들이 많아요. 이제 주된 증상은 헤데이크, <laughs> 두통이고요. 예, 그 당연히 일반 병원에 가면 이상이 없다고 하죠. 긴장 상태가 이제 심할 경우에는 복통과 함께 설사 증상을 보이기도 하고요. 조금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이제 새학기에 대한 회피 반응으로 무기력한 모습과 이제 피곤한 모습, 그래서 결국 잠을 아주 많이 자기도 합니다. 이렇게 새학기 증후군을 앓는 이제 아이들 더불어서 이제 코로나에 너무나도 익숙해져서 이제 집안에만 있기를 원하는 아이들에 관련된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이제 초등 삼 학년부터 이제 육 학년의 아이들은 지난 일 년 반 동안 이제 학교를 간 날수보다 학교를 가지 않은 날수가 더 많은 상황이죠. 예. 어, 현재 상황까지의 교육부 발표대로라면 이제 뭐 학교나 지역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음, 구월 육일부터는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 상황에서도 삼분의 이 등교로 확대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수도권 이외의 지역은 이제 그 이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높죠. 음, 뭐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로 한 단계만 내려가도 아마 수도권 지역도 전면 등교가 될 겁니다. 이제 더 이상 등교를 거의 미룰 수 없는 상황인 거죠. 아, 이러한 시기에 이제 곧 학교에 가야 한다는 생각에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생각보다 많을 겁니다. 학교를 가는 것이 즐거워하는 아이들은 이제 표면상으로 보이지만 그런 말을 하지 않는 아이들은 대부분 오히려 학교를 가야 한다는 것에 더 부담감이 평소보다 새학기 증후군을 겪을 때보다 더 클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음, 그런데 이전의 새학기 증후군과 지금은 좀 다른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일반적으로 아이들이 겪어온 새학기 증후군은 그 원인이 학교에 대한 어떤 적응에 대한 두려움이 큰 원인으로 작용을 했어요. 뭐 새로 친구도 사귀어야 되고 새로운 선생님도 만나야 하고 또 지금부터 더 어려운 교과목도 학습해야 되고 등등 이제 학교 생활에 대한 스트레스가 주된 원인이었던 거죠. 또는 뭐 입학하는 어린 학생들의 경우는 이제 분리불안이 원인이 되기도 했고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코로나 이렇게 장기화된 상황에서 그래도 이제 학교를 나가야 된다라는 상황, 이러한 상황에서는 새학기 증후군 이외에 지금 하나가 더 추가가 된 상황입니다. 뭐냐면 어, 새학기 증후군의 원인이 그간 학교 생활에 대한 스트레스에서 기인되었다기보다는 이제는 현재 동안, 현재 그동안 집에 오랫동안 칩거하는 것에 대한, 방에만 있는 것에 대한 어떤 만족감이 무척 큰 아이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이 아이들은 어떻게 보면 음, 동굴 증후군이 겹쳐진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동굴 증후군이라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원격 수업이나 재택근무 등으로 인해서 집 밖을 거의 나가지 않은 채 생활을 하다 보면 집에 머무는 것에만 안정감을 느끼게 되고 밖을 나가는 것에 대해서는 일단 불필요하거나 귀찮게 여기고 불안하게 느끼면서 스스로 사회적 고립을 선택하게 되죠. 이런 증상을 동굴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음, 미국 정신과 전문의 아서 브레이그만 교수에 의해서 알려진 용어입니다. 최근 직장에 다시 출근하기 어려워하는 내담자가 늘어나게 되면서 파악된 증상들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어른들만 느끼는 게 아니에요. 사실 아이들은 이 동굴 증후군의 영향력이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동굴 증후군의 영향력이 더 크다는 건 무엇 때문이냐면, 우선 새학기 증후군과 동굴 증후군이 겹쳐진 상황이 이 상황을 더 가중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학교에 대한 부적응에 대한 어떤 불안과 더불어서 이제는 현재 집에만 있는 상태에 대한 강한 안정감이 있죠. 이 혼자만의 동굴 속에 대한 이 안정감이 안정감을 넘어서 애착이나 또는 집착으로 변질될 가능성이 높아, 높아요. 높아졌죠. 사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음, 코로나보다 더 무섭도록 아이에게 평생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이런 거죠. 코로나는 집단 면역이 형성되면 언젠간 극복될 대상이에요. 하지만 이제 아이들에게 있어서는 아이들의 뇌는 지금 계속 성장하고 있죠. 아이들의 뇌가 성장하고 변화하고 자리 잡는 이러한 시기에 아이들에게 외부와 딱 단절된 동굴 생활에 대한 탐닉, 이 탐닉이 지나치게 각인이 되면 그 영향은 평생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건 어떤 면역을 통해서 벗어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칫 끊어낼 수 없는 강한 중독처럼 자리 잡을 수도 있게 되는 거죠.
자, 동굴 증후군이 아이들에게 중독처럼 각인되면 어떤 부분에 문제가 생기느냐. 우선 치명적으로 자존감이 매우 낮아질 가능성이 높아요. 자존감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몇 가지가 있죠. 이제 자기 안정감, 자기 효능감, 자기 조절감인데요. 이 중에 자기 안정감이 사실 코로나 시기에 상당히 위협을 받고 있었어요. 지금도 위협을 받고 있죠. 이제 아이들은 집 말고는 안전하다고 느끼는 공간이 하나도 없게 된 상황인 거예요. 학교, 학원, 편의점, 학교 앞 떡볶이집, 문방구. 뭐 그나마도 아이들이 학교 근처에서 자신들이 혼자 잘 다니던 곳들도 이제 늘 불안이라는 요소를 달고 있죠. 이렇게 자기 안정감이 낮아지면 이는 자존감에 장기적으로 영향을 줘요. 그런 상황에서 집안에서만 만족감이 너무 높아서 이제 동굴 증후군이 되는 상황이 오면 평생에 걸쳐서 자존감이 낮아지게 되는 위험성을 안게 되는 거죠. 자존감이 낮아지면요, 이건 비단 자존감의 문제가 아닙니다. 타인 관계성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요. 결국 외부 활동의 어떤 부적응, 또 무척 소극적인 그런 상황이 되죠. 그러면 계속 더 안 좋은 상황으로 연계가 됩니다. 자, 이미 동굴 속에 꽤 많이 적응한 우리 아이들, 어, 어떻게 보면 또 지나치게 탐닉하게 된 아이들, 우리 부모님들이 어떻게 해줘야 할까요? 네, 일단 가까운 공원이나 자연 환경 속에서 산책 너무너무 좋습니다. 산책은요, 타인과의 직접적인 접촉은 없지만 외부에서 어떤 걷는 활동을 통해서 일단 집 밖으로 나오게 하는 효과가 있죠. 어, 그런데 이 산책을 이제 아이들 데리고 걷기 운동하듯이 빨리 걷기를 하시는 것보단 아이들이 주변에 시선을 돌리는 여유를 주시는 게 좋아요. 나무도 보고 다가가서 만져도 보고 곤충이나 기타 생물들의 움직임도 보거나 또는 이렇게 잡는 행위를 할 수 있게 하는 거죠. 그간에 방 안에서의 생활보다 더 신나고 재미있는 것들이 아, 외부에도 있구나 하는 걸 다시금 인식하게 해주는 과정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집안에만 있고 싶어하는 아이들과 어떻게 대화를 해야 될지 이제 그 부분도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대화가 참 필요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건 평소에 일상적인 부분에서도 필요한 거죠. 자, 문제는 많은 부모님들이 대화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신다는 거죠. 대부분 대화를 하신다고 하지만 일방적인 질문을 계속 이어나가십니다. 힘든 점 있으면 말해볼래? 학교 가게 되면 누구 때문에 제일 힘들 것 같아? 누가 마음에 안 들어? 학교 공부는 계속 열심히 해야 되는 거 알지? 그런데 숙제를 요즘에 꼬박꼬박 잘 안 하는데, 응? 숙제도 꼬박꼬박 해야 되는 거야.
등등을 끊임없이 물어보고 그에 대한 어떤 솔루션을 제공하려고 하시죠. 이제 마음이 급하셔서 그런 건데요. 중요한 건 질문과 대답이 오고 가는 상황, 이걸 대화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대화는 어떤 말이라고 생각하시지 말고요. 대화를 교감이라는 단어로 바꿔서 생각하시는 게 진짜 대화가 됩니다. 많은 대화를 하지 않았어도요, 오히려 아이의 힘겨움에 어떤 공감하는 그런 제스처만으로도, 또 그런 눈빛만으로도, 또 아이의 머리를 한번 이렇게 쓰다듬어 주거나, 잘 모르시겠으면 자주 꼭 껴안아 주시거나, 그런 제스처만으로도 교감이 이루어져요. 그런 교감은 말을 하지 않았지만 아주 훌륭한 대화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대화의 중심에 질문과 대답을 놓지 마시고 교감하는 것에 한번 염두를 두시고 다가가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 밖에도 어떤 것들이 이 동굴 속 아이들에게 도움이 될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방 안에, 방 안에만 있다고 어떤 소리를 지르거나 다그치시는 건 <laughs> 안 됩니다. 예, 삐 안 됩니다. 일단 외부가 안전하다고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우선이에요. 누구든지 새로운 환경에 다가가는 건 뭐 긴장되고 어려운 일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고요. 현재 상황에 너무 안주하거나 익숙해져 버린 아이들에게는 이제 외부 활동을 통한 즐거움이 많다는 걸 느끼게 해주시는 것도 필요해요. 어, 저는 야외 갯벌 체험 적극 추천합니다. 이제 갯벌에 가면 많은 이렇게 구멍들이 있죠. 그 구멍에서 이제 용기를 내고 돌아다니는 그런 뭐 개 그런 것들이 있어요. 다양한 생물들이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그런 역동성을 볼 수 있어요. 예. 또 도심 외곽 쪽에 나가면 이렇게 승마 체험을 할 수 있는 곳도 있는데요. 이 말이라는 동물은 사람과의 정서적 교감이 아주 무척 높은 동물로 알려져 있어요. 음, 한두 번의 체험도 좋지만 기회가 된다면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몇 개월 정도 정기적으로 배움의 기회를 가지면 정서적 교감뿐 아니라 외부로 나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상당 부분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어, 그리고 이거 하나만큼은 좀 꼭 신경을 써야 된다 하고 하는 부분 한 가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본격적인 등교 전에 이것 하나만큼은 신경을 써 주셔야 되는데 뭐냐면, 지금 당장은 통계상으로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런데 예상하건대 상당히 많은 아이들이 스마트폰 게임 등 인터넷 기기 관련 중독이 심해졌을 겁니다. 거의 하루 종일 이제 스마트 기기를 손에 쥐고 있던 아이들이 학교에 등교해서 일정 시간 동안 스마트 기기를 만지지 못할 경우에 금단 현상 같은 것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다른 형태로 그 민감함, 그 이제 민감해져서 다른 형태로 그런 것들을 이제 표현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런 거죠. 이제 별일 아닌 걸로 친구들과 감정이 격해져서 싸울 수도 있고요. 예. 그간 스마트폰 사용에 대해서 거의 손을 놓고 계셨던 부모님이 있다면 지금 다시금 이제 본격적인 등교에 앞서서 아이의 스마트 기기 사용에 대한 상황을 점검하실 필요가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적당히 타협하시기보다 음, 사용 시간을 지금 우리 아이가 사용해왔던 시간에 비해서 최소한 절반 수준 밑으로 떨어뜨린다는 그러한 음, 생각으로 다가가시는 게 좋아요. 본격적인 등교가 이루어지기 전에 적어도 스마트폰이 없는 채 최소한 반나절 정도는 생활할 수 있도록 관리해 주시는 과정 꼭 필요합니다. 자, 동굴 속 아이들에 관련된 이야기 말씀드렸고요. 음, 정리해 보겠습니다. 누구나 자기만의 동굴은 필요합니다. 네, 필요해요. 어른도 아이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요한 건 자기만의 동굴에서 휴식을 취하고 언제든 밖으로 나가서 활동을 통해서 어떤 성취감을 얻는 경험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용기와 적응력도 더더욱 필요하다는 걸 꼭 잊지 마시고요. 어, 초등 시기에 동굴에만 머무는 곳에 너무나도 익숙해져 있을 때 이제 계속 그것을 탐닉하게 됩니다. 그리고 문 밖의 세상은 그저 두렵거나 귀찮은 세상이 되어버리죠. 어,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거는요, 우리 아이들이 자기 방 동굴에만 갇혀버리게 되는 거예요. 아이들의 뇌는 이제 한번 각인되면 수정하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자, 이번 주말 또 평일 어, 아이들과 함께 가까운 공원 산책하는 것부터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네, 초등사이다는 초등학부모님들과 함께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뚜벅뚜벅 걸어가 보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